여러분, 바세린을 아직도 얼굴부터 바르셨나요? 그 습관 때문에 목이 얼굴보다 더 빨리 늙고 있습니다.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. 목은 피지선이 거의 없어서 시니어 여성 기준 노화 속도가 얼굴보다 최대 세 배 빠릅니다. 그래서 아무리 얼굴을 예쁘게 관리해도 목주름 하나가 나이를 그대로 드러내 버립니다. 하지만 바세린을 바르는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목주름의 깊이를 완전히 늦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방법은 이렇게 하세요. 미지근한 물에 적신 타월로 목 전체를 이십 초간 데워 열감을 부여합니다. 히알루론산 토너를 두 번 겹쳐 바르고 장벽 크림을 얇게 도포한 뒤 바세린을 쌀알 두 개만큼 녹여 목의 세로주름 라인에 수평으로 코팅합니다. 이건 단 하루만 해도 당김이 풀리고 딱딱한 세로 라인이 부드럽게 풀립니다. 목이 변하면 얼굴보다 더 젊어 보입니다. 자세한 루틴은 롱폼에서 자세하게 설명해뒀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이 채널의 모든 꿀팁을 평생 무료로 받아가세요.